안녕하세요. 생활가전을 고를 시 현명한 선택을 도와드리는 찾아부장입니다. 이번에는 세차 청소 그리고 화장실 청소에도 효과적인 방수 기능이 가능한 무선 물걸레 청소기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차량 외부와 욕실 청소를 할 때는 물걸레로 깨끗이 닦아줘야 했는데요. 손으로 해야만 했던 부분들을 더욱 편리하고 쉽게 청소할 수 있도록 출시된 찾아부장 강려크 물걸레 청소기는 무선에다 완벽 방수 그리고 여러 편의 기능까지 탑재되었습니다. 찾아부장 강려크 물걸레 청소기는 국내 제조업체의 보증기간에 무상 에이에스까지 받을 수 있는데요. 요즘 유행하고 있는 깔끔한 화이트톤 디자인의 완벽 방수, 거기에 무선 제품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스탠드형의 여러 종류의 브러쉬가 있어서인지 박스 크기는 좀 큰 편입니다. 각각의 부속품들이 개별로 꼼꼼하게 포장되어 있는데요. 기본 구성품은 아주 다양합니다. 본체와 연장 핸들 그리고 여덟 종이나 되는 브러쉬와 거치대가 들어있습니다. 가장 널리 쓰이는 극세사 패드와 타일 등의 효과적인 솔브러쉬들이 있습니다. 두 배의 면적으로 닦을 수 있는 트윈 브러쉬는 별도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패드와 솔 교체는 홈에만 맞추면 돼 아주 간단합니다. 디자인은 깔끔한 화이트 톤이어서 어디에 놓아도 잘 어울리고 눈에도 잘 띄는데요. 깔끔한 스탠드 거치대로 보관할 수 있어 인테리어 효과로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본체 무게는 일 킬로그램이 조금 넘어 여성이 들어도 가벼운 무게라 부담없는 청소가 가능한데요. 길이는 본체가 오십칠 센티미터, 연장 핸들을 사용하면 일 미터 구 센티미터로 구석이나 틈새 청소 등엔 본체로만 사용하고 바닥 등 서서 이용할 시엔 연장 핸들을 이용하면 편하게 청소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체와 연장 핸들에 전원 버튼이 각각 따로 있는 세심한 설계로 편의성을 더했습니다. 어디서든 깨끗한 물청소가 가능하게 완벽 방수 제품으로 설계되었는데요. 램프 윗부분은 아이피엑스 사 등급 생활방수이고 그 외 본체는 완전 방수 등급인 아이피에스 칠 등급으로 물에 담궈도 이상 없이 작동해 더욱 용이한 청소가 가능합니다. 모든 전자기기, 특히 청소기의 가장 큰 핵심은 단연 모터일 텐데요. 동급 최고 사양인 비엘디씨 모터가 적용되었습니다. 일반 모터보다 내구성이 좋아 더욱 길어진 수명과 전기세 절감 효과, 그리고 적은 소음이 비엘디씨 모터의 장점이죠. 찾아부장 강려크 물걸레 청소기는 엘이디 디스플레이 창으로 알피엠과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초록색일 땐 일 단인 백팔십 알피엠, 노란색은 이백이십 알피엠, 빨간색은 이백오십 알피엠으로 식별이 간단하고 배터리 잔량은 흰색 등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청소 시에 여러 편의 기능 중 하나인 압력 감지 센서는 손쉬운 청소를 도와주는데요. 일 단으로 청소 중 묵은 때나 잘 지워지지 않는 부분이 있을 땐 청소기를 지그시 눌러 압력을 가해주면 누르는 힘에 따라 이 단, 삼 단으로 자동 변환해 힘든 청소의 편의성을 더해줬습니다. 무선인 제품만큼 사용시간이 정말 중요한데요. 타 제품들과는 크게 비교되는 배터리가 눈에 띕니다. 삼성 정품 배터리의 동급 최고 대용량급인 이천백오십 엠에이에이치 용량으로 최대 한 시간 반 사용해 삼십 평 기준 욕실 바닥 청소를 십 회 이상 가능하니 사용 중 배터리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네요. 핸들 각도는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한데요. 최대 팔십 도까지 조절이 가능해 높은 곳, 구석진 곳, 평면까지 청소를 더욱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거기에 뛰어난 내구성도 한몫하는데요. 본체와 핸들의 최고 하중은 이십오 킬로그램까지 견딜 수 있을 정도로 튼튼하게 제작되었습니다. 이렇게 찾아부장 강려크 물걸레 청소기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는데요. 자동차, 바닥, 욕실 등 하나의 청소기로 다양한 청소가 가능해 요즘같이 먼지가 쉽게 쌓이는 환경에 최적의 아이템이 아닌가 싶습니다. 찾아부장 강려크 물걸레 청소기 구매가 필요하신 분들은 본문의 구매 링크 또는 찾아부장 채널 바로 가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좋은 제품, 필요한 제품을 찾아다니는 찾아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